안녕하십니까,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시간에 2021년 잔치와 값비싼 향기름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2021년도는 예수님께서 잔치를 베푸시는 해가 될 것인데 요한복음 12장 1절과 2절에서 말씀하신 대로 그 잔치를 베푸시는 장소는 베다니에서 잔치를 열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다니는 가난한 집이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2021년도에는 심령이 가난한 사람들은 어느 누구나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의 생명의 말씀의 떡을 먹고 그 잔치에 참여하여 이제 다가오는 성도들의 핍박을 위해서 진리의 말씀으로 무장할 수 있는 그러한 해가 될 것입니다. 누가복음 14장 13절에서 너희가 잔치를 배설하려거든 가난한 자들을 초청하라 라고 말씀하셨는데요. 마음이 가난하지 아니한 사람들은 이 잔치에 오라고 초청을 해도 이 잔치에 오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그리하여 14장 24절에서 말씀하신 대로 전에 청하였던 사람들은 단 한 명도 나의 잔치를 맛보지 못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선고가 내려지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내년도 2021년도에는 여러분 스스로가 나는 마음이 가난한 자가 되기를 원한다 라고 하는 마음의 소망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마음을 낮추고 2021년도에는 주님의 잔치에 참석해서 나는 생명의 말씀의 떡을 먹겠다 라고 하는 결심을 하셔야 합니다. 자, 이 시간에는 저희가 값비싼 향기름이라고 하는 단어, 요거는 요한복음 12장 3절에 나오는 단어인데요. 자, 이 값비싸다라고 하는 요 단어는 사복음서에서 두 번 나타나 있습니다. 하나는 향기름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값비싸다라고 하는 표현이 있고, 또 하나는 마태복음 13장에서 값비싼 진주라는 표현에서 똑같은 단어 값비싸다라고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자, 여기 마태복음 13장에 보시면 어떤 사람이 값비싼 진주를 만났을 때 자기의 모든 소유를 다 팔아서 그 진주를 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이 값비싼 진주를 위해서 자기의 모든 것을 쏟아부어서 그 값비싼 진주를 얻기 위해서 모든 것을 투자하는 온전한 헌신을 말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값비싼 진주, 이 진주가 과연 무엇일까? 요 내용은 저희가 잠언서에서, 자, 잠언이라고 하는 거는 비유라고 하는 뜻이죠. 자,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3장 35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비유를 통해서 너희들에게 창세로부터 감추어져 있었던 비밀들을 너희들에게 알게 하겠다라고 하셨는데, 이 잠언이라고 하는 단어가 마샬, 이게 바로 비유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자, 그런데 지혜는 진주보다 귀한 생명나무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보시면 이 지혜라고 하는 것은 진주라고 하는 단어로 지금 비유를 하고 있는데, 지혜를 얻는 자는 생명나무를 얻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옆에 여러분이 만약에 생명나무의 소유주가 된다 라고 하게 되면 여러분은 이 우주에서 하나님과 같은 존재가 되는 것인데, 다시 말해서 영원한 생명을 여러분이 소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그 비결은 바로 지혜를 얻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여기 요한복음에 보시면 마리아가 값비싼 그리고 순결한 향기름 나드 한 옥합을 몸된 교회에 발라서 2026년에 성도들의 장례식을 위해서 준비를 하였다. 자, 이게 지금 제가 요약해서 적어 놓은 건데요. 마리아가 예수님의 몸에 지금 이 기름을 발라서 예수님의 장례식을 위해서 준비했다 라고 하는 기록이 나옵니다. 자, 지금 이 향기름을 발랐던 이 이야기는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복음서에 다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자, 예수님의 십자가 이야기는 사복음서에 다 나오죠. 지금 이 향유 옥합을 발랐다는 이 이야기가 사복음서에 다 나오는데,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보시면 여기에는 문둥병 환자, 문둥이 시몬, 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 문둥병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죄를 나타내는데요. 이 문둥병 환자인 시몬을 예수님께서 이제 고쳐주시고 이 문둥병 환자의 집에서 식사를 할 때 이 여자 마리아가 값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예수님의 몸에 붓고 또 머리카락으로 그 발을 씻으면서 예수님의 발에 입맞추고 또 울며 기도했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지금 이 문둥병 환자를 고치는 그 근본적인 능력은 사실상 성령의 기름입니다. 지금 우리가 요한복음 16장 9절에 보시면 성령께서 오셔서 죄에 대하여 책망을 하시는데 죄라고 하는 것은 너희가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 죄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지금 문둥병 환자의 집에서 향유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의 발에 발랐다. 이 발이라고 하는 것은 복음을 나타냅니다. 자, 복음에 예비한 것으로 신을 신는다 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이 계시록에도 보면 예수님의 발은 빛나는 주석과 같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발이라고 하는 것은 악한 자들을 짓밟아 버리는 예수님의 권능, 권세를 나타내는데 이 권능의 발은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으로 악한 자들을 밟아버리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발, 예수님의 심판하시는 발을 우리가 성령의 기름으로 닦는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예수님의 심판하시는 그 심판의 법이 그리스도인들의 마음 가운데 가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들이 무엇 때문에 심판을 받는지도 지금 깨닫지 못하는 상황 가운데 있는데 예수님께서 이제 2021년도에는 그분께서 아주 값비싼 성령의 기름을 이제 몸된 교회, 이 몸이라고 하는 것은 마가복음에 보시면 나오는데요. 몸된 교회에, 그리고 에베소서 1장 23절에 보시면 나옵니다. 그래서 몸된 교회에 이제 발라주셔가지고 우리 성도들의 장례식이 2026년도에 있게 될 것인데 그때를 위해서 성도들이 준비를 하게 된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자, 우리 아가서에 보시면은요. 나의 신부여, 너의 기름의 향기는 각양 향품보다 승하구나 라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이 마지막 때에 주님의 신부가 된다는 것은 지금 성령의 기름을 통해서 우리가 말씀을 올바로 깨닫고 이 깨닫게 된 말씀을 주님의 몸된 교회에게 나누고 또 발라주기 위해서 노력하게 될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나의 신부여 너의 기름의 향기는 각양 향품보다 더 승하구나 라고 하는 칭찬을 저희가 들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다니엘서 12장에 지혜로운 자는 1335일의 비밀을 깨닫게 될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하셨는데요. 마태복음 25장에 나오는 지혜로운 처녀, 또 미련한 처녀. 자, 지혜로운 처녀들은 성령의 기름이 있기 때문에 이 비밀들을 깨닫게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2021년도가 악인과 의인이 이제 현저하게 갈라지는 해가 될 것인데, 저는 여러분에게 2021년도에는 여러분의 모든 세속적인 욕망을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고 2021년도에는 나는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기로 결심을 하시고 이 말씀의 잔치에 참석해서 이제 2026년도에 다가오게 되는 성도들의 장례식, 정말 개국 이래로 없던 환란이 저희들의 눈앞에 가까이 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께서 이러한 핍박을 정말 믿음으로 통과하기를 원하신다면 2021년도에는 여러분께서 주님의 잔치에 참석해서 주님께서 발라주시는 값비싼 순결한 향기름을 여러분의 몸된 교회에 발라서 장례식을 위해서 여러분 자신도 준비될 뿐만 아니라 그리고 모든 교회, 예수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여러분께서 온전히 헌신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저희들에게 이 비유를 통해서 값비싼 진주, 또 밭에 감추인 보화, 이런 것들을 말씀하셨는데요. 예수님께서는요, 저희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주님의 크신 사랑을 받는 가장 최소한의 우리들의 예의, 우리들의 그 헌신은 우리들의 몸과 목숨과 그리고 온 마음을 다하고 우리들의 모든 소유를 다하여 주님께 헌신하는 것이 최소한의 우리가 주님께 보여드릴 수 있는 감사의 표시인 것입니다. 우리가 만 입이 있어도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온전히 다 찬송 올려드릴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 값비싼 진주를 만났을 때 여러분께서 이 값비싼 진주를 어떻게 취급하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하나님께 대한 사랑이 평가가 될 것이고, 그리고 거기에 따라 여러분의 운명도 결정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누가복음에서 말씀하시기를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결국은 들어가지 못하게 될 자들이 많게 될 것이다 라고 경고를 하셨습니다. 자, 그러므로 여러분께서 지금 이 마지막 경주에서 반드시 승리자가 되기 위해서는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서 모든 것을 포기한 것처럼 여러분들도 예수님을 위해서 모든 것을 포기하기로 결심할 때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보화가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성령께서 역사하심으로 지금 잠시 잠깐 있다가 없어져 버리는 이 세상에 속해 있는 것들에 여러분의 마음이 빼앗기지 않고 여러분의 모든 온 존재가 예수 그리스도께 헌신됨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영광이 온 세상을 비추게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clears throat> 자, 제가 요것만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은요, 십자가의 고난주간 10일의 행적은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10년 전, 재림 전 10년 동안의 예언입니다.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자, 여러분 아가서 1장 15절에 보시면 너의 눈은 비둘기와 같다. 자, 비둘기라고 하는 것은 요나인데 지금 이 예수님께서 십자가 고난 주간 동안 10일 동안의 행적을 성경에 기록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면 재림전 10년 동안의 예언을 저희가 깨닫게 되는데 이 비밀을 깨닫게 되는 것은 바로 요나의 표적입니다. 마태복음 16장 3절 4절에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 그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유일한 방법은 요나의 표적을 연구하고 깨닫게 될 때 저희가 예언을 깨닫게 되는데 2021년도는 주님의 잔치, 이 잔치에 참석해야 여러분께서 다가오는 환난들을 위해서 준비할 수 있게 됩니다. 내년에 잔치에 참석하게 되면 2022년도에는 여러분께서 나귀와 함께 통곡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2023년도가 되면 무화과 나무를 주님께서 저주하시게 될 것이고 2026년도에는 입맞지 못한 자들을 이제 하나님께서 멸망시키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2030년 4월 18일은 예수님의 재림, 승천의 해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성령의